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수원에 있는 해명사라고 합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도 제가 사주를 하나 가져왔어요.
네네.
남자분이고요.
아, 그래요?
이분에 대해서 한번 봐주세요.
아, 네. 아, 이분은 83년, 이름은 없이 그냥 이렇게 사주만 봐달라 그러시는 거죠?
네.
예. 아, 이분은 보니까 저희 같은 이런 평범한 사람들은 잘 몰라요. 저희 같은 이런 세계에서는 굉장히 천신줄이 강해요. 천신줄이라는 것은 하늘과 땅의 문이 열려서 우리처럼 이 자리에 앉아있는 그런 사주가 7, 80%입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조금 노력을 많이 하면서 사시는 분이에요. 최선을 다하시는 분이죠. 그리고 본인의 수명을 많이 잊고 살아야 되는 사주입니다. 그러면서 이분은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임인년 하반기잖아요. 임인년에는 이분이 이제 자기가 생각한 대로 희망이 좀 기대되고 자기의 그 뜻이 이루어지는 해운년인데 그 뜻이 굉장히 강하지는 않아요. 올부터 아마도 음력으로 9월 달부터는 서서히 가다가 내년에 2023년 계묘년에 가서는 웃을 일이 있고 명예가 나고 횡재수가 많이 따르는 그런 사주입니다. 근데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집안에 저희처럼 이렇게 앉아서 방을 부채 들고 이렇게 하시는 분이 계셔야만 괜찮습니다. 그리고 또 이분을 봤을 때는 돈은 사실 이런 사주는 돈을 내가 1000만 원을 벌면 500은 나가야 됩니다. 500은 본인의 자선사업이나 아니면 봉사를 하고 살아야 됩니다. 어려운 사람이나 이렇게 불우한 이웃을 돕고 살아야지 이분이 훗날 좋은 일이 많습니다. 이 사주가 그렇습니다. 근데 돈은 못 버는 사주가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는 돈은 버는데 돈이 굉장히 많이 나갑니다. 그리고 또한 내년에서는 이분이 좋은 운이 돌아옵니다. 결혼을 안 했으면 결혼운이 돌아올 것이고, 또한 본인이 뭐 땅이나 아니면 집이나 건물이나 살 마음이 있으면 내년에는 반드시 생일달 지나서 성사가 된다고 저는 봅니다. 그리고 또 여기저기에서 사람이 따르라는 그런 운이고요. 훗날 이분은 조금 좋은 일이 있습니다. 좋은 일이 있고 또한 운이 가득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운이 들어오면 그렇잖아요. 아, 문서운도 들어오고 또한 뭐 결혼운도 들어오고 여러 가지 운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이분은 결혼운도 들어오고 금전운도 들어오고 괜찮습니다. 내년에 계묘년에 가서는 여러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또 웃을 일도 있지만은 그 돈으로 인해서 돈이 많이 들어왔을 때 그거를 관리를 잘해서 어려운 사람도 돕고 하다 보면은 아주 명예스러운 그런 사주가 아닐까 저는 봅니다. 그래서 그 끝에 가서 생일이 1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이 조금 강직하면서도 반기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내년에는 좀 괜찮지 않을까. 그렇다고 뭐 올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뭐 동서남북으로 바쁘시고 또 굉장히 이렇게 항상 이렇게 사주를 보면 찡그린 인상보다 많이 스마일 쪽으로 웃는 편이에요. 그래서 사주 자체는 괜찮다고 봅니다. 그런데 우리 저기 사장님, 대표님, 이분이 누구십니까?
이분은요, 트로트 가수 영탁 씨라고 합니다.
네네. 아, 영탁.
예, 본명은 박영탁이고요.
아, 그래요?
네.
아우, 굉장히 저도 이분을 좋아해요. 노래도 구수하고, 노래할 때 항상 웃으면서 정말 무대 매너를 보면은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아마도 이분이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특히 남자보다 여자 팬들이 많을 거예요. 노래도 구수하고 우리 서민들이 좋아하는 그런 노래 가사인 것도 많습니다. 아마도 앞으로 더 큰 뭐랄까 활동도 기대되고요. 또한 잘 되길 바라고요. 내년에는 우리 영탁 가수님 결혼도 하셔야 되는데 큰 걱정이네요. 나이는 40자가 넘어가는데. 어쨌든 건강하시고요. 아무리 바쁘시더라도 건강 잘 챙기시고 어쨌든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웃는 일만 가득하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